이런 세금 구조 개편 없이는 거래 활성화가 어렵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오늘 새로운 정부가 탄생했습니다. 정말 진보 정권 때 집값이 오르는지 통계를 가지고 역대 정권의 집값 상승 추이를 한번 보겠고요. 이번 정부에서 집값 폭등하는 걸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정책을 펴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아, 이걸 왜 봐야 되지? 이런 정책을 제안할 것도 아닌데 왜 봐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어떤 정책을 폈을 때 집값이 오르고 어떤 정책을 폈을 때 집값이 떨어지는지 그걸 알면 여러분들께서 언제 팔아야 되고 언제 사야 될지, 어떻게 보유해야 될지 이런 전략들을 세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진보 정권이 집권하면 집값이 오른다. 단순한 속설이 아니라 통계로 드러난 현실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전국 아파트값이 38.35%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무려 62.19% 상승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주식도 아니고 집값이 60% 상승했다. 이건 어마어마한 겁니다. 또 평균이기 때문에. 자, 그럼 그 전 정부인 박근혜 정부에서는 전국 아파트값이 9.82% 상승했습니다. 이명박 정부에서는 전국 아파트값이 15.9% 상승했습니다. 그 전 정부인 노무현 정부에서는 전국 아파트값이 33.77% 상승했습니다. 김대중 정부에서는 전국 아파트값이 38.46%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윤석열 정부에서는 전국 아파트값이 11.33% 떨어졌고요. 서울 5.49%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듯 진보 정권, 문재인, 노무현, 김대중 정부에서는 33에서 38%, 거의 40% 육박하게 전국 아파트값이 상승했기 때문에 평균이 이렇게 상승한 것은 어마어마하게 높게 상승을 한 거고요. 반면 보수 정권인 이명박 정부에서는 가장 높게 15.9% 상승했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집값이 하락했다. 자, 통계만 보면요, 진보 정권 시기마다 상대적으로 집값이 많이 오른 건 사실입니다. 그 배경에는 저금리 정책, 유동성 확대, 수요 억제 정책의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특히 수요 억제 정책, 그 배경에는 저금리 정책, 그리고 항상 이 진보 정권에서는 돈을 많이 풀죠. 유동성 확대. 돈이 많이 풀다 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실물 자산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부동산을 선호하고 또 투자 대상으로 여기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돈이 많이 몰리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이 정부의 정책, 수요 억제 정책, 예, 문재인 정부에서도 정말 계속해서 다주택자 때려잡는다, 주택임대사업자도 본인들이 권유를 해서 많은 분들이 주택임대사업자를 통해서 집을 많이 샀는데 소급으로 없애버리는 그런 정책까지 폈었죠. 이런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에서는 역대 정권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안 좋은 정책을 많이 폈던 정권으로 지금 평가받고 있는데, 30차례 넘는 부동산 정책을 발표했지만 보유세라 양도세 강화, 그렇게 되면서 다주택자 매물이 잠기고 똘똘한 한 채 쏠림 현상이 결국 집값은 통제 불능이 돼버렸습니다. 이 부동산 정책은 문재인 대통령 본인도 추후에 인정을 했고요. 또 이재명 대통령도 윤석열 대통령과 대선에서 졌던 이유가 바로 부동산 정책 때문이었다 라고 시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뭔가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공약에서 뭐라고 했을까요? 세금으로 집값 잡지 않겠다는 얘기는 했죠. 그리고 공공주택 중심의 공급 확대를 하겠다. 또 일기 신도시 재정비 등 도심 내 주택 확대를 하겠다. 도심 내 주택을 확대를 하겠다는 것은 역대 진보 정권과는 상반된 그런 정책입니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아직 구체적인 수치나 로드맵은 제시되지 않았다는 거죠. 물론 이번 대선은 탄핵으로 인해서 급작스럽게 또 짧은 기간에 이루어졌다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추후에 어떤 정책이 나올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이재명 정부에서 반드시 추진해야 할 부동산 과제는요. 첫 번째로 실수요자 대출 규제를 완화해야 된다. 지금 7월부터 시행되는 3단계 DSR 규제가 있는데 실수요자들마저 대출이 막히는 구조가 된다. 무조건적인 대출 억제가 아니라 실수요자 중심의 완화는 필요하다. 영끌은 안 되지만 내 집 마련 기회는 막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적어도 1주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뭐 DSR, 뭐 LTV도 50%나 60%, 70% 적어도 그 이상도요. 1세대 1주택자는 어느 정도 갚을 수 있는 능력만 된다고 한다면 많이 완화를 시켜줘서 본인이 선택을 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 내가 그때 대출 한 10%만 더 됐어도 내가 집을 사가지고 지금 몇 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집값이 뭐 2배 됐어. 아, 너무 아쉽다. 대출을 왜 그때 10%만 더 해줬으면 됐는데. 정말 그 정책을 펼쳤던 그 정부를 평생 어떤 원한을 갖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는 그런 정책은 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적어도 1세대 1주택자에 한해서 말입니다. 두 번째로 미분양 지방중심 세제 감면이 필요하다. 특히 지금 대구라든지 미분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런 지역의 1세대 1주택자, 다주택자를 조금은 달리해서 완화할 필요가 있겠는데, 예를 들자면 주택세에서 제외를 시켜준다거나 세금 계산할 때 또는 청약을 할 때 양도세 감면, 뭐 우리 미분양이 나오면 보통 5년 내에 팔면 양도세를 면제시켜준다, 막 이런 정책들을 폈죠. 서울에서도 그런 정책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지방은 미분양이 많은데 지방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런 정책 왜 지금 내놓지 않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가는데요. 그래서 지역별 맞춤형 세제 개편이 필요하다. 또 지역별 맞춤형 공급 조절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전반적으로 지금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우리 GDP에서 부동산 건설 개발, 부동산이 차지하는 부분이 상당하죠. 많을 때는 30%, 또 적게는 20%까지 차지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경기 좋을 때와 비교하면 정말 거래도 되지 않고 지금 세금도 그만큼 걷히지 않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애로사항이 있는 거죠. 특히 1세대 1주택자 종부세를 완화를 시켜줘야 된다. 조금 더 1세대 1주택자에 대해서, 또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해서 취득세, 재산세를 감면시켜줘야 된다. 또 지방부동산에 대해서는 다주택자도 취득세 완화를 해야 됩니다. 사실은 다주택자가 훨씬 더 많이 사죠. 이 지방경기는 다주택자 세금 완화를 시켜주지 않은 이상 지방경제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지방 똘똘한 한 채도 팔고 서울 똘똘한 한 채를 사기 위해서 다 정리를 할까요? 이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 완화 정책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런 세금 구조 개편 없이는 거래 활성화가 어렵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세금만 가지고 되느냐? 지방 경쟁력을 강화를 시켜야 되는데 왜 다 서울로 옵니까? 예, 양질의 일자리가 다 서울에 있죠. 그래서 대기업을 지방으로 이전시켜야 되는데 그럼 왜 대기업이 지방으로 가지 않습니까? 좋은 인재를 뽑기 힘들기 때문이죠. 좋은 인재는 왜 그러면 지방으로 가지 않습니까? 자녀의 교육 문제라든지 문화생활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가지 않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에게는 법인세를 파격적으로 감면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 파격적인 감면을 시켜줌으로써 그 금액을 가지고 지방대 장학금을 준다거나 또 더 좋은 인재를 뽑기 위해서 연봉을 파격적으로 올려서 실력 있는 인재를 지방으로 유입시키는데 그 비용을 써야 된다는 거죠. 또 이 지방대 장학금을 주면은 졸업 후에 해당 대기업 근무를 하는 거를 갖다가 유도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부동산 균형 발전 또 지역 활성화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쉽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뼈를 깎는 노력을 해서 지방 균등 발전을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결론은요. 민주당이 집권하면 집값이 오른다는 말, 단순한 속설이 아닌 수치로 확인된 흐름이고요. 그러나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는 과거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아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주택자 세금 폭탄, 그렇게 해서 팔지 못하게 만들었죠. 팔지 못하게 만들어서 공급 부족을 만들고 유동성 방치라는 잘못된 조합이 아니라 공급 확대와 시장 종주, 실수요자 중심의 세제 개편으로 방향 전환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시청자 여러분, 새로운 대통령 직무 첫째 날입니다. 여러분도 공부를 많이 하셔서 겉으로 아, 서민을 위해 다주택자 때려야 된다, 와, 결국은 어떻습니까? 임대인에게 세금을 많이 부과하면 마진 없는 장사, 에누리 없는 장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임차인한테 바로 전가가 됩니다. 그런 결론들을 우리가 문재인 정부 또 그 전 진보 정권에서도 계속 봐왔듯이, 자, 이번 정부에서는 그동안 진보 정부에서 펼쳤던 그런 부동산 정책이 전혀 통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 국민들이 많은 공부를 하고 잘못된 정책을 펼쳤을 때 꾸짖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 가지 미래 계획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댓글은 우리 채널이 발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